장민호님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마음을 두근거리게 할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무대 위에서 늘 반짝이던 그가 드디어 인생의 새로운 무대를 선택했습니다. 장민호 결혼을 결심하다. 그 진심 어린 순간을 지금 함께 확인해보세요. 장민호, 그가 결혼을 결심했다고 발표한 순간은 팬들에게 큰 충격과 기쁨을 안겨주었다. 오랜 시간 동안 그만의 비밀스러운 삶을 지켜온 장민호는 이번 결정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사랑의 진심을 전하고자 했다. 그는 그동안 팬들에게 자신의 연애 이야기를 공개한 적이 없었지만 이제는 새로운 장을 열기로 결심한 것이다. 장민호는 팬들에게 자신의 사랑과 행복을 공개하는 이 순간을 단순히 개인적인 변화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의 관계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갖는 시점으로 보고 있다. 결혼을 결심한 장민호는 자신의 아내를 공개하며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다. 그의 아내는 연예계와는 거리가 먼 일반인 여성으로 두 사람은 오랜 시간 동안 서로를 알아가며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다고 밝혔다. 장민호는 아내와의 만남을 통해 자신의 삶의 가치관을 새롭게 정리하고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이해로 가득 차 있다. 그는 결혼은 두 사람만의 시작이 아니라 서로를 위한 끝없는 노력과 사랑이 필요한 것이라고 말했다. 이 말을 통해 장민호는 결혼이 단순한 감정적인 선택이 아니라 인생을 함께 걸어갈 동반자와의 소중한 약속임을 강조했다. 팬들은 장민호의 결혼 소식에 대해 따뜻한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며 그가 행복하게 가정을 이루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장민호의 결혼 소식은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큰 의미를 갖는 사건이었다. 그가 결혼을 결심하면서 보여준 진지함과 사랑에 대한 믿음은 그를 사랑하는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다. 장민호는 결혼을 통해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팬들에게 다가갈 것이며 그와 아내는 함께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나갈 것이다. 팬들은 이제 장민호가 음악뿐만 아니라 인생의 새로운 여정에서도 성공적인 길을 걸어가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